자, 또 한 명의 아마추어 선수죠. 이명경 선수는 지금 올카바 게임 더블 이후에 터키 도전하고 있고요. 자, 최슬기 프로는 터키가 있지만 두 개 오픈 프레임, 현재 1위의 최슬기 프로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명경 터키 도전. 이명경! 좋습니다. 야, 오늘 최한율 선수와 이명경 두 명의 아마추어 선수가 지금 상위권을 계속해서 유지할 것으로 보여지고요. 자, 또 한 명의 선수였던 이명경 선수였죠. 커트 싸움을 잘 지키고 있다가 결국에는 그 압박감을 조금 부담감을 이겨내지 못하고 커트 밖으로 좀 밀려나는 그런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이번 대회에 참가한 이명경 선수의 그 경험치 상승은 굉장히 본인 커리어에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경기 경험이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네, 좋은 경기를 펼친 이명경 선수에게도 응원의 박수 많이 부탁드리겠고요.